네, 오리건주의 한 공항입니다. 이곳에서 무인 에어택시가 선을 보였는데요. 자, 이제 하늘을 나는 차량의 시대가 보다 성큼 앞으로 다가온 것을 예고했습니다. 네, 에어버스 오리건 프로젝트 중 프로토타입 회전익 항공기와 같은 수직으로 이륙하는 일 인승 자율 에어택시가 선을 보였습니다. 이 에어택시는 배터리로 움직이며 시속 백 마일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최대 삼십오 마일까지 비행할 수 있다는 것이 관계자의 말입니다. 자, 이번 에어택시 발표로 에어택시가 도심에서 교통체증 문제 해결책이 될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 대중들을 설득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는 분석도 나옵니다. 자, 이번 행사에 참관한 연방항공 측 에프에이에이 관계자에 따르면 앞으로도 수많은 무인 항공 자동차들이 개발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들 장치의 안전을 확인하고 관리하기 위해 규정과 함께 시스템 등이 개발되어져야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모건 스탠리 측에서는 이 하늘을 나는 자동차 사업 규모가 이십 년 안에 일조 오천 달러에서 약 삼조 달러가 될 것이라며 예측한 바 있습니다.